안녕하세요, 잡학다식입니다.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, 원래 어제는 너무나도 방심을 했습니다. 다음 주에 개봉을 하는 토르 러브 앤 썬더에 의해서 스케줄을 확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에는 첩보가 뜨지 않겠지, 킥해봐야 한 금요일 정도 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지없이 빗나갔어요. 그래서 생방송을 킬 때 돼서야, 거의 저녁 때 돼서야 첩보 소식이 뜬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늦은 메인 업데이트 칠월 첩보 소식 일 탄과 그리고 오늘 방금 뜬 따끈따끈한 이 탄의 영상을 같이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업데이트가 될지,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준비하면 좋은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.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업데이트는 메인 업데이트가 토르인 것만큼 조금 더 영화에 대한 얘기는 최대한 자제하고 얘기해볼까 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오, 음, 여기 써있네. 어? 음, 좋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첩보 소식은 좀 늦은 감이 있어서 내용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 같이 한번 이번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죠. 이번 첩보 소식에서 말하는 건 이번 칠월 업데이트의 메인 테마는 아무래도 토르 러브 앤 썬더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끝날 때부터 로고가 딱 띄어지면서 이번에 칠월에 개봉하게 되는 토르 러브 앤 썬더의 테마를 그대로 갖고 와서 마블 퓨처 파이트에 업데이트 하는 것 같은데, 여기 글자를 보시면 티 포 유라고 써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뭐 커피 같은 모양이 보여지게 되는데 이 커피에 대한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냥 글자 티 포 유, 바로 티어 포를 얘기하는 것 같고, U는 어떤 뜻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토르 자체가 유니버설이다 보니까 첫 번째 유니버설 티어 포가 된다라는 뜻의 티 포 유가 되지 않을까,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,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냥 제가 갖다 붙인 거고요. 거기다 요번에 모델링을 신경 쓰고 좀 약간 뭐랄까 쓰리디 감성의 첩보 소식을 냈다라는 점은 굉장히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왜 이렇게 걷는 게 어색한지 잘 모르겠어요. 예, 조금 많이 어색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, 토르 예고편에서 나왔던 것처럼 스톰브레이커를 들고 있는 토르의 모델링이, 그리고 새로운 유니폼으로 추정되는 모델링이 공개되는 만큼 아무래도 티어 사 토르와 그리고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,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묠니르가 이렇게 등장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묠니르를 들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예고편에서 밝혀졌던 대로 제인 포스터에 대한 내용을 암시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, 예고편에서 공개됐던 것만큼 묠니르가 토르의 손을 거부하면서 도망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다음 편이랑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그렇다면 오늘 뜬 이 탄의 내용을 한번 보면서 어떤 내용으로 연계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이 탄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어, 또 발이 나오고요. 역시나 제인 포스터가 등장을 합니다. 그리고 일 탄에 이어가지고 바로 묠니르를 들어주는 모습 좀 재밌습니다. 어떻게 보면 예고편에 대한 연상을 그대로 이어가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 영상에서 처음 도입 부분에 여기 박스를 보시게 되면 티어 쓰리 아니면 티 쓰리라고 보여지는 약간 구겨짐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티어 쓰리를 암시하는 건지 어떤 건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암시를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. 요번에 유니폼도 아마 새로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기존에 있었던 모델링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좀 갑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기존에 있었던 제인 포스터랑 다른 모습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거기에다가 요번에도 시네마틱으로 나오는 것 같고 쓰리디 모델링으로 나와준 것 같은데 확실히 뭔가 많이 어색하죠. 좀 많이 어색하고 이게 거의 뭐 이천십오 년도 감성이랄까요. 요즘 감성은 아닌 것 같고요. 이천십오 년도에 쓰리디 모델링 사실 솔직히 좀 많이 뒤처진 감이 있는 모델링을 쓰고 있고 좀 연출이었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뭐 급하게 만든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쓰리디 모델링에 시네마틱한 느낌을 줬다라는 거는 좀 넷마블이 칭찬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찌되었든 이번에 토르 러브 앤 썬더가 개봉하는 만큼 이 두 명의 캐릭터는 당연히 업데이트가 될 것이고 모든 분들이 예상했던 부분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환영하는 바이고, 요번 영화가 개봉하면서 두 캐릭터가 떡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렇다면은 토르 그리고 제인 포스터를 제외하고는 어떤 캐릭터가 또 업데이트가 될까요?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토르 같은 경우에는 티어 사가 나오게 되고, 제인 포스터 같은 경우에 저는 개인적으로 저 영상을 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티어 쓰리가 나오는 건 제인 포스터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. 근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뭐 각성 캐릭터로 나올 수도 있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인 포스터가 티어 쓰리로 나올 것 같아요. 그렇다면 티어 쓰리가 제인 포스터라면 다른 캐릭터들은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, 저는 진짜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거지만 정말 요번에야말로 이들이 나와줘야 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뭐 고르, 뭐 제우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하지만 각성에는 얘네가 딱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하는데 걔네들이 누구냐면요, 바로 아스가르드 노답 삼형제들입니다. 바로 볼스탁 같은 경우, 그리고 호건 같은 경우, 그리고 펜드럴, 이 세 명인데 이 세 명은 따로 테마를 내주는 거 외에는 각성이라든지 티어 쓰리가 나올 가닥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만약에 그렇게 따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도 그렇게 인기 있는 업데이트는 아닐 거라는 얘기죠. 메인으로 쓰기에는. 그래서 이번에 토르 러브 앤 썬더에서 아무래도 노답 삼형제 assemble 하면서 이 세 명이 각성으로 나와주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얘네 같은 경우에는 각성임에도 불구하고 노유니폼으로 전부 다 세 명이 엘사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개발자라면 얘네 세 명을 각성을 내줄 것 같은데 만약에 얘네가 세 명이 각성이 나온다고 하면 아마 노유니폼으로 나오지 않을까. 정말 버림받는, 그냥 각성 딱 내주고 치워버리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. 그런데 만약에 노답 삼형제가 아니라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예상하다시피 요번 토르 러브 앤 썬더에는 분명히 신규 캐릭터가 등장할 것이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코르그라든지 아니면은 뭐 제우스라든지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 고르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, 저는 제우스는 그렇게 뭐랄까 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렇게 환영은 안 할 것 같아요. 킥해봐야 신규 캐릭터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건 아마도 코르그가 나올 것 같고요. 코르그 같은 경우에 뭐 기본적인 코믹스 버전, 그리고 나서 MCU 버전 영화 유니폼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만약에 고르가 나온다고 하면 아무래도 레전드 월드 보스 아니면은 거대 보스 레이드 쪽으로 빼서 태생 삼 티어 캐릭터로 내주지 않을까, 그리고 노유니폼이지 않을까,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찌됐든 상세 공지를 많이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말하고 보니까 쌉소리를 내가 엄청나게 하는 것 같아. 자, 오늘은 새로운 첩보 소식을 보면서, 그리고 조금 늦었던 일 탄 첩보 소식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해야 될지, 그리고 요번 칠월 메인 업데이트가 토르 러브 앤 썬더에 대한 내용을 한번 풀어봤는데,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어찌됐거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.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토르 러브 앤 썬더가 조금 대박을 쳐가지고 좀 마블 팬들이 좀 더 환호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. 그리고 나서 토르도 떡상, 그리고 제인 포스터 또한 떡상하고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무리. 토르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.